안녕하십니까. 고고TV 여명입니다. <clears throat> 모두 건강하시고 힘내십시오. 고고티비를 좀 많이 보시고, 많이 보시는 분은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후원이나 자율구독료를 좀 한 달에 한 번씩이라도 내고 보시면은 고고티비가 진행하는데 요만큼이라도 진행비가 나옵니다. 고고티비는 진행비가 운영비가 안 나오는 방송입니다. 바른 말만 해서 그런가 봅니다. 국힘은 변해야 되고 지방선거에 목숨을 걸어도 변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지방선거 폭망할 겁니다. 이 이재명이라는 인간 때문에 육 개월 만에 나라를 다 망쳤는데 도덕과 인륜이 없는 놈이죠. 그 다음에 법을 파괴해요. 법. 법은 최소한입니다. 우리 인간이 살아가는데 최소한의 제어장치가 법인데 이재명 법으로 대한민국을 갖다가 장악하려고 하는 거죠. 장악도 됐고 검찰청 폐지가 하나의 예시고, 또 검찰청 폐지하고 검사들은 어? 수사도 못하고 어? 기소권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겠고, 그런데 검사들은 공판검사들만 두겠다는 거예요. 판사하고만 싸워라. 근데 판사들도 없애려고 그러는 거 아닙니까 지금? 며칠 동안 일어난 어? 대법관회의, 대법회의, 지법원장회의, 법관회의, 그게 전부 다 내란 재판부하고 법 왜곡죄는 위헌이다, 위헌. 그런 말이 나오니까 민주당 놈들이 어? 내란 재판부 왜곡죄야? 어? 그럼 그거 헌법재판소법을 바꾸면 되지? 어? 위헌 소송하면은? 그러다가 민주당 이놈들이 지들끼리 또 의총을 열었대요. 의총을 열었는데 삼분의 이가 아, 그 위헌이, 위헌성이 있어요. 반대했대요. 그래가지고 보류했대요. 그러면서 십이월 달까지는 어떻게든지 내란 재판부를 통과시키겠대요. 저는 말이죠. 윤석열이 아니라 우파, 어? 이재명과 싸우는 우파 보수 진영에는 얘네들이 내란 재판부를 갖다가 어, 설치를 하면 그 꽃놀이패입니다. 꽃놀이패. 그건 안 되는 거예요. 얘네가 내란 재판부를 들여온 게 뭡니까? 어떻게든 윤석열을 이번 십이월 말까지 내란으로 잡아 넣어야 되는데 지귀연이가 버틴다는 거 아닙니까? 아니, 그 재판한 지 육 개월도 안 됐어요? 그 내란죄라는 어마어마한 걸 가지고 어? 육 개월 만에 무조건 깜빵에 집어넣으래요? 어? 무기징역이나 사형을 때려가지고. 그 지귀연이 잘못하는 거 없어요.
육 년이 가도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내란 재판은 일 심, 이 심, 삼 심을 가면은 내란은 없다니까? 그러니까 지귀연이가 그럼 일 심에, 일 심은 지귀연이가 판결하고 이 심에서 지들이 내란 재판부를 갖다 들여가지고 이재명이가 임명하는, 민주당이가 임명하는 판사로, 응? 이 심에서 그냥 중형을 때리거나 사형을 때리겠다는 거 아니었습니까? 근데 그게 지들끼리도 아 이거 위헌인데? 하고 결론이 났어요. 그 다음에 일반, 일반 법원, 지법원장들도 전부 다, 지청 지법원장들도 그 위헌이야? 그거 반대야? 어? 이러고 있다는 거죠. 민변도 그래요? 참여연대도 반대예요? 그래 민주당 놈들이 이거를 추미애든 법사위원 김용민이라는 그 이상하게 생긴 그 새끼는 게이같이 생겨서 이런 놈들이 그냥 슬, 어? 하다가 쥐들끼리만 그냥 자가발작한 거야. 그건 안 되는 거예요. 내란 재판은 분은 법 왜곡자라는 게 있을 수도 없어요. 그걸 누가 판단해? 법 왜곡자를 민주당이 판단하고 이재명이 판단하겠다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양아치 새끼들이죠. 어? 이재명이라는 놈이 그러니까 오늘 국무회의로 그냥 지가 이제 아이씨 내란몰이로 가서 서울시장 정원호도 당선시켜야 되고 서울시장도 뺏어야 되고 어? 그 다음에 저 국힘 우파 통일교 전부 다 죽여야 되는데 어? 정당해산 말은 쏙 들어갔죠? 추경호가 구속이 되면은 정당해산 할 거야. 정당해산 하면은 좋은 거예요. 우파에서는. 그리고 내란 재판부를 하면은 좋은 거예요. 어? 이심에서 내란 재판부를 가서 설치한다 그러더라도 그 다시 처음부터 그, 어? 그 뭐야 자료들을 다 다시 읽었고 다시 어? 참고해야 돼요. 그러면은 더 늦어져요. 그전에 이재명은 끝난다고 봐요, 저는. 응? 근데 이재명 이놈아가 진짜 천박한 놈이고 한심한 놈이고 경박한 놈이야. 어? 지 뜻대로 뭐든지 될 줄 알아서 대통령이 되면은, 근데 지 뜻대로 된 게 국가 파괴 하나뿐이 없어. 국가 시스템 파괴. 근데 국민들이 지지율을 육십 퍼센트뿐이 안 주네? 어? 그러니까 이 새끼가 졸부도 아니야. 이 천박한 새끼가. 그러니까 정진웅이나 빨고 있죠. 좌파들이. 어? 통일교가 그냥 왕창 걸려 들어갔어. 어? 그 사이비 종교들은 말이죠.
가족을 버리고 아내를 버리고 남편을 버리고 자식을 버리고 부모를 버리고 사이비 종교에 들어가는 애들이에요. 그죠? 그걸 해산시키래. 통일교에서 말이야, 이재명 이천이십이 년 대선 당시에 우리가 시발 이재명 쪽에다 돈을 더 줬다. 사천만 원, 천만 원짜리 시계 삼천만 원, 이천만 원, 김용섭, 아, 이용섭, 강기정, 이광재, 현역, 어, 그 당시에 장관 두 명, 지금, 지금도 장관급 두 명, 국힘이나 윤석열보다 더 받아 처먹었죠. 그게 터지는 거야, 며칠 전부터. 그러니까 이재명이라는 오늘 아침에 위법 종교다, 위법 종교, 통일교 말 안 하죠. 위법 종교 해산하라. 그 법, 법제처장한테 그랬대. 법제처장이 이거 해산할 수가 없어요, 종교를. 아무리 사입이라도. 어? 겁난다는 거죠, 이놈이. 지가 이때까지, 이때까지 막, 어, 한 달 전에도 그, 어? 위법한 종교를 해산시키라 그러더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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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뭐, 통일부 애들이 막, 뭐, 자기를 폭로해? 어? 나는 깨끗한 사람인데 나는 현질을 애지중지하는데, 어? 이런 거지 같은 놈이 지 맘대로 통일교가 사입이라 그래요. 근데 통일교 교세가 일본이 더 강하고, 어? 그 다음에 우리나라고, 그 다음에 미국도 강해요. 어? 사입이라는 것이 문제가 많죠. 그죠? 그런데 그 사이비를 지가 그냥 없앤다고 없애집니까? 그럼 무당부터 없애야 되죠? 어? 무당연합 생기겠다. 무당 노조. 그러니까 얘가 말하는 게 보면은, 음? 이제 지목을 치는 거야. 막 통일교에서 막 폭로하면서, 어? 너 임마 한학자한테 가서 무릎 꿇고 사과해야 돼. 그 사이비 종교애들이 무서워요. 목숨 버리면서 지네 종교를, 지네 사이비를 갖다가 맞더는 애들 아닙니까? 어? 한번 해산해봐 임마. 나도 그건 찬성이야. 근데 왜 니한테 달려드니까 니가 돈, 니네 쪽에 돈을 더 받아먹었다니까 해산시키라 그러냐? 응? 한동훈이라는 애가 오늘 뭐라 그러냐 하면은, 아 말이지, 어? 그 통일교 해산시키라는 것은 내일 말이지, 통일교가 말이지, 어, 재판을 받는다. 김건희 쪽에서 재판을 받으니까, 어, 이재명 나를 부르면은 통일교 너희들 죽이겠다는 협박이야. 한동훈. 이놈은 항상 이렇게 애가 꽂아재해. 이놈이 뭐라 그랬어요? 이재명이가 대통령이 되면 계엄한다 그랬잖아요. 계엄을 뭐하러 합니까? 이재명이가 지금과 같이 하죠.
그리고 내일 통일교 재판이 있더라, 김건희 재판이 있더라도 뭘 그 통일교 너희가 어, 이재명 나를 부르면은 너희들 다 죽인다? 그런 협박입니까? 아니에요. 이놈은 이렇게 알고 있었던 거예요. 어? 전영생에서 그랬잖아요. 뭐 세계 평화 통, 뭐 평화 뭐 종교 회의 부의장을 이놈 임명장 주고 이재명이가 그 통일교 삼인자한테 그렇게 살아온 놈인데 이놈은 모든 게 사기인데, 응? 어떻게 종교단체를 지 맘대로 해? 저도 통일교 같은 거 사이비 종교 해체하는 게 맞아요. 그런데 어마어마해요. 사이비 종교가. 통일교 따라 사는 애들이 몇만 명의 신자 가진 애들이 어마어마해요. 대한민국 대형 교회들이 칠십, 팔십 퍼센트가 그 사이비들이에요. 어? 그리고 내란재판부 이 문제에 대해 가지고 민주당에서 브레이크 걸려서 추미애란 놈도 법사위원장 그만둔다 그러죠? 경기지사 출마한다고. 참 한심하다 너도. 어? 그런데 추미애란 놈이 어제 민주당에서 의총에서 그걸 가결 안 하니까 쫄아가지고, 어? 내란재판부 쫄아가지고, 어? 내가 그걸 갖다가 추진했는데 요거도 먹으면서, 어? 그럼 민주당도 못해. 정청래 원장은 뻥까를 치고 김병기 뻥까 치고 그 양아치 같은 초선 재선 국회의원들이 뻥까를 쳤는데 이재명은 어휴 큰일 났네. 내란몰이 계속해야 되는데, 어? 나, 나, 어? 로또 맞은 졸부인데 이 새끼 오늘 국회 국무회에서 내란재판부 빨리 실체해라 또 이랬어. 어? 이때까지 나온 건 뭐예요? 언론, 어용 언론들이 아 이재명은 내란재판부 같은 거 위헌인데 왜 저렇게 몰아붙이냐? 아, 할 필요 없는데 천천히 하지. 그랬던 거 아니에요. 중앙 조선 동아도 그런 어, 논조로 기사를 냈죠. 근데 이 새끼 오늘 와가지고 계획에 따르는 갈등은 이겨내야 돼. 개혁은 고통이 달아. 개혁이라는 가죽을, 가죽을 벗기는 거야. 내란재판부 빨리 해. 민주당한테 그랬어. 이제 그 정청래라는 이제는 뭐, 어? 여러분, 사실을 실사적으로 봐야 돼요. 우리 대한민국 국민은 모두 정치인입니다. 청명 갈등 없어요. 정청래 이재명 갈등 없다고요. 정청래는 이재명을 지켜야지만이 지가 당대표 연임해가지고 포스터 일을 노리는 거고, 정청래란 놈은 이재명이가, 아니, 이재명이란 놈은 정청래가, 아, 저 이상 야리꾸리 한 놈 거리지만, 아, 그 필요한 존재예요. 응? 지방선거 끝나고 정청, 명청 갈등이 붙지만은, 이재명이가 지지율이 급격히 하락하면은 명청 갈등도 없어요. 둘 다 날아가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 얘가 지금 그 내란 재판부를 민주당에서 미적거리고 못하니까 어? 지들도 다 알겠지. 상식 있는 새끼들이니까. 내란 재판부 빨리 해! 빨리 해! 어? 법원 애들이 다 일어나고 판사들이 다 일어나고 민변이 다 일어나고 참여연대 다 일어나도 빨리 해. 내가 살아야 돼. 조희대 쫓아내야 돼. 한심한 새끼. 이런 게 대통령이랍니다. 그러면서 어? 소수 권력이 이 나라는 내란 재판부가 지금 브레이크, 민주당 쪽에서 브레이크 흘린 거예요. 국힘 쪽에서 아무리 대들어보고 지랄해봐야 안 돼요. 의석이 딸리기 때문에. 근데 이놈이 이 나라는 소수 권력이 소수 권력자들의 것이 아니야 이래. 야마 법원, 법원에서 임마 총의를 몰아서 반대 하나 없이 이 새끼야. 내란 재판부는 위법 위헌이라 그랬어. 너를 지지하는 좌파 빨갱이 판사들, 판사들도 그랬어. 민변 우리법 연구회 다 그랬어 임마. 참여연대까지. 근데 이 새끼 혼자서 망상을 즐기고 있네요. 이 나라는 소수 권력자들의 것이 아니야. 그게 판사를 말하는 거죠. 너는 이 새끼야, 이, 이 한심한 새끼죠? 지가 대한민국에서 제일 힘센 권력이래요. 너는 이 새끼야 대한민국에서 제일 힘이 없는 권력이야. 왜? 국민이 너를 뽑았고 너를 무성으로 가동하기 위해서 뽑았는데 착각하지 말라고. 어? 민주당에서 삼분의 이가 의총에서 반대했어요. 내란재판법. 어? 위헌이야. 어? 그리고 뭐 법관 이게 말이죠. 한겨레 경향신문 사설이 그러면 내란재판부는 위헌이다 위헌. 그만해라 하고 한겨레 경향신문 사설에도 나와요. 응? 이런 쌍놈의 새끼가 뭣도 모르는 천박한 놈이 지나란 줄 알고 지금 어? 폭정을 휘두르려 그럽니다. 막 그래서 초등학생들도 묻는 거 아닙니까? 현진우가 누구예요? 어? 에이아이 인간이에요? 투명 인간이에요? 막 현진아 내나 끝난 정권인데 지금 십사 분 됐죠. 얘가 오늘 국무회의를 하면서 어? 왜 비정규직이 정규직보다 월급이 난, 적으냐 그런 거 아니에요. 비정규직을 정규직보다 월급을 많이 줘야 된대요. 응? 그걸 공무원부터 공무원 공공기관부터 어? 비정규직을 정규직보다 돈 많이 주라고 명령을 했어요. 어? 뭐라 그랬어?
어? 각 부처의 비정규직에 적정 임금을 줘야 한다. 왜 최저임금만 주니? 어? 상시 업무엔 정규, 정규직을 뽑아야 되지만은, 어? 시정명령 당하기 전에 정리해라. 비정규직한테 정규직보다 많은 돈을 줘라. 이거 난리 났네 또? 어? 이게 비정규직을 또 정규직보다 돈을 많이 주면서, 어? 공무원 노조를 더 키운다는 거죠? 이게 좌파의 핵심이죠. 어? 정부를 거대하게, 어? 공무원 공공기관의 노동자들을 노조로, 어? 이 새끼 이런 것만 하고 있어요? 이게 문제는 뭐예요? 지금 현재 각 부처의 비정규직은 서로 들어가려고 그래요. 그 시발 하는 일이 별로 없어. 어슬렁 어슬렁 하면은 일반 사기업의 비정규직보다 훨씬 더 대우를 받아. 그리고 막 상여금도 나와. 지금 그래요. 문제는 뭐예요? 사기업 쪽의 비정규직의 처우를 개선하고 올려주는 거예요. 그런데 사기업은 민노총, 한노총만 먹, 잘 먹고 잘 살아야 돼 있어? 중소기업 비정규직 애들은 그냥 죽어나갈 정도야. 요새 인플레가 너무 심해가지고. 어? 근데 이 새끼가 하는 게 없으니까 또 시, 비정규직, 이게 뭐 저신용자가 고신용자보다 은행 이자가 싸야 된대. 그러더니 또 비정규직이 저, 어? 정규직보다 월급이 많아야 된대. 그럼 미쳤다고 이 새끼야. 비정, 정규직 그 공무원 시험을 보냐? 어? 하다못해 그, 그, 그 청소부들도, 어? 환경미화원이라고 그러죠? 그것도 국업공무원이야. 그것도 시험 보잖아, 이 새끼야. 이게, 이게, 솔직히 공공기관 비정규직들은 그 필요가 없어요. 솔직히. 그 씨발 수위 같은 것들이 정규직이 다 됐잖아요? 근데 수위도 비정규직이 있어요. 그거 하는 일도 별로 없어요. 근데 공무원 티를 냅니다. 그만해요? 어? 그리고 비정규직한테 돈을 많이 떨어, 많이 주고, 정규직보다 많이 주고, 어? 정부 지출을 늘리라 그래요? 정부는 돈을 잘 쓰는 게 의무래요? 이런 미친놈이 어디 있습니까? 잘 쓰는 게 의무니까 저축하는 게 의무가 아니래요, 얘는. 정부 조직은 잘 쓰는 게 의무니까 이 새끼야. 그게 다 핑땅을 누구한테 떴느냐. 비정규직은 정규직이든 공무원들한테 월급을 주기 위해서 국민들한테 삥땅 뜯는 거 아닙니까? 그 고정비 아닙니까? 정규직이든 비정규직이든.
정부가 커지고 공무원의 어, 임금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사기업과 서민과 중소기업, 우리 일반 사기업 사적 활동하는 사람은 다 죽는다는 거죠. 이 새끼가 이런 나라를 만드는 겁니다. 이게 공산주의입니다. 한쪽에는 망치, 한쪽에는 칼, 낫. 어? 여기가 십팔과 이슬람 종교 근본주의 국가입니까? 칼날 두 개 촥 이렇게 된 거? 어? 야, 이 새끼야, 현지나 어느 학교 나왔는지 밝히고 나이 몇 살이고 주민등록등본 떼고, 어? 해경이 좀 그만 돌아다니게 하고, 그 다음에 지금 신음하는 젊은이들이 취업률이 삼, 사십 퍼센트도 안 될 거예요. 이십 대들이. 그거 어떡할래, 이 새끼야. 어? 경제대책은 하나도 안 내놔요, 이 새끼가. 그러면서 저걸 어떻게 가지고 나를 지지하고 내 선동대로 만들지? 어? 홍위병으로 만들지만 고민하는 새끼야. 어? 내란 재판부 해, 이 새끼야. 하면은 볼만할 거야. 어? 왜 안 해? 네가 우리한테 자꾸 힘이 센 권력이라며, 이 새끼야. 이런 한심한 놈을 봤나? 지금 민주당을 해체해야 돼요. 국힘보다 오히려. 이재명 육 개월 걸. 그래, 이재명을 해산해야 돼요. 자체 해산을 해야 돼요. 그런데 이 새끼가 통일교 해산하래 지가 돈 들어봐서 처먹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